반갑습니다. Time Leverage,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자, 오늘 오월 구일이고요. 네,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 어, 조금 더 내려앉은 모양이에요. 삼천칠백십만 원대. 어, 저는 내려오면서 어, 아, 안 되겠다. 원래는 저는 원래 목요일마다 어, 일주일에 십만 원씩 비트코인을 적립식으로 모아가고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욕심이 났어요. 아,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돼서 어, 규칙을 살짝 어겼습니다. 이번 주만. 이번 주만 살짝 어겨서 오월 구일 날짜로 삼천칠백십삼만 원에 매수했어요. 한 요, 딱 요 가격에 샀네요. 거의. 네, 그래서 물론 더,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목요일, 제가 매주 목요일마다 사는데, 어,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저는 어느 정도 어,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좀 빨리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더 컸어가지고 매수했습니다. 십만 원, 십만 원씩 계속 모아가고 있고요. 어, 수익 아직 보고 있어요. 이게 바로 분할 매수의 힘이다. 이렇게 깔아앉은 시장에서도 수익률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분할 매수의 힘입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이 갑자기 조금 올라주네요. 굉장히 어, 좋은 또 가격대 보여주고 있고, 그 외 알트코인들, 어, 조금 횡보 약보합 상태 보여주면서 아직은 조금 아쉬운 상태예요. 근데 조금 조금씩 느낌상 조금 조금씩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조금 조금씩 회복하려는 모습을 좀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예상 그리고 느낌이 좀 듭니다. 자, 리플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리플도 너무나 사고 싶어서, 어, 지금 조금 구매를 해가지고 넥소 거래소에 또 staking을 저는 걸어놨습니다. 네, 그래서 계속 이런 메이저 코인들, 시가총액 십 위 안에 있는 이런 메-, 메이저 코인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로 들어가주는 게 Time Leverage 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극대화시킬 수 있다, 수익을. 이런 부분 꼭 말씀을 좀 드릴게요. 리플 소식 간단하게 하나 가져왔는데 오늘 기사예요. 오늘 기사고, 지금 리플이 지금 거의 뭐 이 년 넘게 소송 리스크, 어, 계속적으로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그런 소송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그래서 지금 리플이 본사가 미국에 있는데 글로벌 금융 허브인 두바이로 사업을 확장하려고 지금 계속 알아보고 있다. 왜냐하면 에스이씨 소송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규제에 묶여 있을 뿐만 아니라 이억 달러까지 또 지출이 나왔다. 어느 정도. 또 변호사 선임하고 소송하는 비용이 굉장히 또 크죠. 굉장히. 그래서 이제 갈링하우스도 어, 이제 가만히 있지는 않는다. 이런 스탠스로 약간의 기사를 좀 띄운 것 같고요. 어, 계속적으로 이렇게 미국이 본인을 붙잡고 논다면, 어, 미국은 크게 암호화폐 시장에 뒤처질 거라고 유감을 표했다.
또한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는 리플은 두바이, 두바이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데 이 메나라는 지역에 하고 있어요. 메나라는 곳은 중동과 북아프리카의 합성어인데 여기가 중요해, 중요합니다. 굉장히. 왜냐하면 여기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암호화폐, 비트코인 같은 이런 암호화폐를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벌써부터 시민 이십 퍼센트가 암호화폐 이용하고 있고 이곳은 규제까지도 이제 슬슬 마련이 되고 있다. 어, 굉장히 이제 리플은 소송이 끝나게 되면 그 밟혀 있던, 억눌려 있던 그 확장성이 굉장히 크게 펌핑이 되면서 큰 상승이 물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갑작스럽게 일어나기보다는 시간이 조금은 걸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장일 때 조금씩 모아 가시는 거는 굉장히 좋은 투자 방법이다. 한 번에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 본인의 기준에 맞게 어, 오백칠십 원 찍으면 나는 오십만 원 매수할 거야. 그러다가 오백오십 원까지 오면 그때는 백만 원 매수할 거야. 그러다가 오백삼십 원 오면 그때는 또 백만 원 매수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라이트코인 반감기 삼 개월도 채 남지 않은 시점에서 비트코인 조금 빠지면서 라이트코인 같이 빠졌고요. dominance 잠깐 챙겨가자면 지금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왔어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내려오면서 지금 이 말 즉슨 비트코인의 지금 시가총액이 차지하는 비율이 코인 시장 전체 통틀어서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좀 하락이 나오는 이런 스탠스가 맞다. dominance 상으로도. 어, 물론 on-chain 지표라든지 이런 부분도 짚고 넘어가면 좋지만 일단 dominance를 꼭 짚고 넘어가는 이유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의식 그리고 어느 정도의 자금의 흐름이 어떻게 어디로 흘러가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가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오히려 이게 알트코인 가격으로 조금 전이가 되는 음, 그런 현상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어쨌든 조금 전반적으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dominance 자체가 조금 빠진 그런 느낌입니다. 이 부분 좀 참고해서 봐주시고 계속적으로 지금, 어, 암호화폐 시장은 조금 공포 아닌 공포로 계속 좀 빠지고 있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은 천천히 모아가면 된다. 계속 좀 말씀드리고 있고 아직까지, 어, 탐욕지수 보게 되면 아직까지도 아마 그리드 단계일 거예요. 공포 탐욕지수 보게 된다면 어, 이제 거의 중립까지 내려왔네요. 조금, 조금 내려오면서, 어, 중립까지 내려왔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조금 더, 어, 그리드 단계에 머무르면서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중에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삼 분기부터는 이제 유월 달을 기점으로, 유월 달 기점으로 삼 분기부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어떤 러우 전쟁의 어떤 합의점, 어떤 그런 어, 휴전, 뭐 한국처럼, 한국과 북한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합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어느 정도 좀 풀리는 가능성이 나오게 될 거고, 무엇보다 중국 자본, 홍콩 자본이 들어온다. 이 부분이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중국이랑 홍콩 자본. 그래서 지금 기사 또 보면 홍콩 통화청 총재가 개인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투자 범위, 암호화폐를 투자할 수 있도록 심의를 곧 발표한다. 보게 되면 암호화폐에 대한 개인 투자자의 거래를 허용할 것이다. 그리고 투자자들의 반응이 좋다면 거래 가능 암호화폐 종목 심사 기준을 어느 정도 완화해서 다양한 코인들을 상장시켜서 개인들이 투자할 수 있게끔 할 것이다. 그 순서는 대부분 시가총액 십 위 아래에 있는 코인이 먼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십 위권 내에 코인, 코인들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Time Leverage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을 계속적으로 모아가야 된다. 네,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유월, 이제 유월 십사일이죠. 어, 유월 십사일에 또 한 번의 연준, 연방준비제도에 또 미팅이 있습니다. 에프오엠씨 발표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이번 오월 달에 영 점 이오 비피 올렸잖아요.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또 워렌 버핏이, 어, 버크셔 해서웨이 그 측에서 이제 주주총회를 했는데, 이제 더 이상 미국은 금리를 올리면 안 될 것이다. 어, 계속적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다른 방안을 모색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워렌 버핏과 그 다음에 멍거죠. 네, 멍거 둘 다 약간 비트코인에 대해서 조금은 부정적으로 얘기를 아직까지도 합니다. 하지만 그 자회사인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지 버크셔 해서웨이 모두 다 간접적으로는 다 마이크로 스트레이지, 마이크로 스트레이지를 투자하면서, 어, 굉장한 코인 시장에 투자를 간접적으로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미래를 그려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영향력이 높은 사람들은, 어, 언론을 통해서 개미 투자자들이 부의 반열에 오르는 걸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대해서 필터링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플러스로 투자를 진행을 해서 어느 정도 time leverage를 일으킬 필요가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엠버월드 제가 어제 치킨값을 녹여서 한 오십 원대 극 초반대 오십 원에 매수를 했었는데 오늘 조금 올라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기분이 좋은 하루고요. 지금 베이비 도지 같은 경우 굉장히 좀 내려앉았어요. 내려앉아서 지금 빨간색 보이고 있는 건데 앞자리 삼 깨졌습니다. 앞자리 삼 깨지면서 이구오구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오늘 베이비 도지 어느 정도 치킨값 한 번 더 녹여가지고 조금 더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대략 천오백억 개 정도 가지고 있고요.
네. 엠버월드도 지금 치킨값 들어가 있어요. 이만 칠천 원. 뭐 치킨 한 마리 안 먹으면 이 돈 되는 거잖아요. 들어가 있고, 페페도 뭐 한 고기 한 번 안 먹은 정도? 네, 고기 한 번 안 먹은 정도로 그냥 분할로 들어가 봤습니다. 어, 이럴 때, 이럴 때, 이렇게 내려와 있을 때 들어가야지, 고공행진할 때 들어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페페도 지금 오늘 제가 산 시점 보면 굉장히 조금 내려앉은 그런 모습 볼 수 있죠. 빨간색 느낌으로 굉장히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엠버월드 계속적으로 전 유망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구매를 했습니다. 자, 사실 뭐 요런 유망 코인 구매하는 것보다도, 어, 요런 유망 코인 구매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여기 우리 십 위 안에 있는 랭킹 안에 있는 코인들, 에이다라든지 도지, 리플, 비트, 이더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이런 부분 가져가는 게 더 맞아요, 여러분. 더 맞고, 이런 부분 할 때는 저는 십만 원씩 사되, 아까 말한 그런 밈코인들 살 때는 아까 말씀드린 치킨값 뭐 이만 원, 삼만 원 요 정도 들어가 보는 거예요. 나름 포모를 좀 줄이기 위해서도 있고, 개인적으로 조금 비전도 있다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구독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구독자가 이제 곧 백 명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지금 구십구라는 숫자가 찍혀 있는데 저한테는 너무나 큰 숫자이고, 지금 타임 레버리지에 대해서 이해해 주시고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투-, 투자해 주신 분들, 그런 분들과 정말 좋은 커뮤니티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만들어 나갈 거니까, 네, 좋은 홍보와 또 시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